네, 이번에는 주거 트렌드를 알아보는 순서죠?
네, 맞습니다. 오늘도 타운하우스 구경 가볼 건데요. 이 타운하우스가 전원주택에는 살고 싶지만 아파트의 편리함 포기할 수 없는 분들에게 참 좋은 대안이 되고 있죠.
예, 저는 이렇게 예쁜 집 구경하는 게 재밌나 모르겠어요.
맞아요.
<laughs> 요즘은 주택도 구조가 너무 편리하게 설계가 잘 돼 있어서 집 구경은 뭐 하면 할수록 하는 그 맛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또 그만큼 인테리어에 공을 들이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편리함과 쾌적함을 두루 갖춘 타운하우스로 집 구경 함께 가보시죠.
전국 아파트값이 통계를 작성한 이후 8년 7개월 만에 최고로 올랐습니다.
지난해 100만 명 가까운 무주택자들이 내 집 마련에 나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많은 이들이 꿈꾸는 내 집 마련. 하지만 어렵게 청약의 문턱을 넘어 아파트에 입주해도 이웃 간의 불화, 법적 문제로까지 번지는 층간소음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사람들이 많죠. 이러한 문제에 대한 대안으로 안락한 생활을 추구하는 이들이 꼽는 주거 형태가 있는데요.
분당이나 판교 또 여기 강남도 가까워서 교통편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또 좋은 집들이 요새 많이 들어와가지고 환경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또 여기 또 숲세권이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피톤치드라든가 이게 자연적으로 생성이 돼서 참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주민들이 입을 모아 칭찬 일색인 이곳은 경기도 광주시입니다. 수려한 자연경관을 품고 다양한 장점을 가진 특별한 주거 형태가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는데요. 볼거리와 놀거리 가득한 타운하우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어서 오세요.
네. 여기 타운하우스를 보려고 왔는데 굉장히 탁 트인 곳에 타운하우스가 위치해 있네요.
네, 전망이 너무 좋죠. 산 전망과 도심 전망을 같이 감상할 수 있는 high-end view의 타운하우스입니다.
이 타운하우스 바깥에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 숨어 있는데요. 목재 데크가 열리면서 등장한 시크릿 공간입니다. 자연을 벗삼아 스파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 너무 매력적인데요.
이 세대는요, 이런 큰 월풀 스파가 있는데요. 제자리 수영 기능, 스파 기능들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요. 이런 썬베드에 앉아서 마치 휴양지에 온 듯한 기분을 만끽하실 수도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타운하우스의 내부를 둘러볼 시간. 우아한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널찍한 주방에 이어 풍경 액자를 걸어놓은 듯한 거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거실이 아주 넓게 잘 빠졌고요. 어디에서든지 이렇게 high-end view를 감상하실 수 있는 탁 트인 구조입니다.
그런데 주방에 가전제품이 가득. 누가 입주해 있는 걸까요?
저희 주방에는요, 아일랜드 식탁과 광파 오븐 그리고 냉장고 등 풀옵션으로 모든 주방 기구들이 잘 준비되어 있는데요. 싱크대 역시 11자 구조로 이렇게 개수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주부님들이 좋아하시고요.
그런데 주방의 필수 아이템, 건조대가 안 보이는데요?
요거 건조 기능이 이렇게 쓸 때만 쓰고 안 쓸 때에는 보이지 않게 처리할 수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히든 스페이스 다용도실입니다. 싱크대와 인덕션이 준비되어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도 풀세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재택근무 시대에 맞춰 업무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view를 보면서 있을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지만 이곳에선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벽면 전체가 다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요. 어떤 일을 하시든 부족함 없이 수납 공간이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계단 옆쪽 벽면에 주목하세요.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보조 공간입니다.
야, view가 정말 환상적이네요. 사람이 그 일주일에 3시간 정도 그린을 가까이 해도 스트레스가 굉장히 완화된다고 하는데 매일 저런 view에서 살면 정말 행복하겠어요.
네, 2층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high-end view를 즐기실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티타임을 가지시거나 매트를 깔고 요가도 가능할 정도로 널찍한 그런 공간입니다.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침실 공간을 볼 차례.
그리고 여기는 안방으로 쓰시기에 적합한 큰 방입니다. 굉장히 넓게 빠진 큰 방 구조이고요. 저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게요.
단순히 옷을 보관하는 장소가 아닌 옷을 선택하고 입어보고 결정하는 곳이기 때문에 인테리어가 더욱더 중요한 곳인데요.
네, 요즘에는 다들 옷이 많으시니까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을 선호하시는데요. 편리하고 다양한 구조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넓은 공간 효과와 청량한 느낌을 주기 위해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공간을 꾸몄답니다.
2층 역시 이렇게 벽 한 면 전체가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요. 짐이 들어갈 곳이 부족하다? 그런 일은 절대 없는 집 구조입니다. 그리고 2층에서도 역시나 high-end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3층도 있습니다.
와, 3층도 있어요. 진짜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옵션을 다 갖춘 것 같은데 저도 이사 가고 싶네요.
3층은 옥탑방 자체의 매력 때문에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1, 2층과 마찬가지로 벽 한 면이 전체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2층과 마찬가지로 널찍한 테라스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각종 시설도 잘 꾸려져 있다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집 자체에 총 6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요. 어디에서든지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특별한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아주 특별한 비밀 공간이 숨어 있다는 3층. 천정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 건가요?
바로 천창인데요.
천창이 있으면 햇볕이 잘 들어 좋고 개폐를 통해 환기도 가능하지만 또 다른 장점은?
이렇게 낮이면 아름다운 하늘을 보거나 밤이면 별을 감상하시거나 비 오는 날에는 빗소리와 함께 특별한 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편리한 생활을 위한 설계로 지어진 타운하우스 내부에는 욕실도 무려 3개나 있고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각종 시설도 다양하게 갖춰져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2km 거리에 경강선 초월역이 위치해 있고 차량으로 강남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30분대로 위치적인 장점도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곳인 것이죠.
서울이 집값이 폭등하고 전세 구하기가 어려운데요. 이렇게 조금만 눈을 돌려보면 윤택한 생활이 가능한 타운하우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집으로 삶의 질을 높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내가 생각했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구조인지 꼼꼼하게 따져보시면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보시길 바랍니다.